안녕하세요, 원일입니다. 오늘 영상은 야만용사 공격 옵션의 핵심 기술 관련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. 야만용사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공격 옵션은 극대화 피해, 취약 피해란 것은 알고 계실 겁니다. 그리고 그 외에도 근접 피해, 출혈 피해, 감속 피해, 핵심 기술 피해 등 많은 공격 옵션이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중에서 핵심 기술 피해를 조금 더 신경 써야 하는 이유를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저는 지금 뭐 극대화 피해 사백 퍼센트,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되고 뭐 취약 피해 삼백 퍼센트 정도 됩니다. 핵심 기술로 주는 피해는 백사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죠. 여기서 고삐 풀림 힘을 빼고 솟구치는 격노를 찍어 보겠습니다. 사백칠십육 퍼센트가 됩니다. 약 삼백삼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. 다시 백사십오 포인트에서 사백칠십육 퍼센트가 된 거죠. 백사십오 퍼센트에서 사백칠십육 퍼센트가 된 겁니다. 아이템과 정복자를 통해 핵심 기술로 주는 피해가 높으면 높을수록 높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성장 과정에서 분노의 불충분으로 분명히 이 솟구치는 격노를 사용하지 못하고 고삐 풀린 힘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팔십칠 레벨인 저도 고삐 풀린 힘을 사용하면서 사냥할 때도 있죠. 그러니 모든 유효업을 선택하여 플레이하시고 마지막에는 핵심 기술 피해를 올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또 하나 참고로 이 무기에 달려있는 취약한 적에게 주는 피해의 보석은 여기에 합산되어 있지 않습니다. 여기 한 칠십 퍼센트를 칠십이 퍼센트 정도 되죠. 저는 한 그래서 한 사백 퍼센트 정도 되는 겁니다. 요 정도 참고하시고 게임 플레이를 좀 더 즐겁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